저는 지금까지 청소를 잘 못하고 있었습니다. 자, 아저씨 아이데니, 오늘은 지금 막 발매된 DJI 신제품이죠. 로봇청소기 로모를 가져왔습니다. 이게 원래 여기 옆에 놓고 촬영을 했어야 되는데 제가 반납을 해버려갖고 여기 있다고 생각하시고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신기한 뉴스 보셨을 거예요. DJI에서 로봇 청소기를 내놨다. 드론 액션 캠 짐벌 만드는 그 DJI 맞습니다. 요새 중국 업체들은 다 청소기 만드는 것 같아요. 앵커에서도 만들고 DJI에서도 만들고 하여튼 다 만듭니다. 그래서 우연히 이제 제의가 들어와서 한 달 써봤는데 우선 생긴 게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죠. 굉장히 투명한 디자인, 어떤 배수 시스템이나 진공 시스템 이런 게 다 눈에 보이죠. 굳이 왜 이런 디자인을 했을까 이런 생각이 처음에 들었는데 쓰다 보면 이해가 갑니다. 그래서 이 전면부를 보면 라이다 센서와 듀얼 어안 렌즈, 이게 DJI 드론에서 다 쓰이는 기술이에요. 소형 드론은 카메라로만 장애물을 파악하고, 최근에 나왔던 DJI Neo 2 같은 경우에는 초소형 드론인데도 라이다 센서를 넣었죠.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장애물을 회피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전에 자료를 받았을 때는 2mm 수준의 장애물도 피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 2mm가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 쓰시는 전선 중에 제일 얇은 게 한 3, 4mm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플라스틱 카드 있죠. 신용카드가 한 1mm. 그러니까 신용카드는 못 피하고 전선은 피할 수 있다. 뭐 이런 느낌이죠. 이게 이제 드론에 탑재되는 두 개의 카메라와 솔리드 스테이트 라이다, 이 고정형 라이다가 이 장애물을 판단을 하는 겁니다. 일반적인 로봇 청소기는 위에 이렇게 꼭지가 있죠. 꼭지가 회전하는 라이다입니다. 라이다는 보통 회전을 해요. 솔리드 스테이트 라이다는 여러분이 아이폰 프로 모델들 쓰시면, 제게 프로인데 여기 보시면 요 라이다가 붙어 있습니다. 요게 솔리드 스테이트 라이다예요. 전파를 쏴서 이제 돌아오는 걸 판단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집 지도를 완벽하게 그리고요. 집 지도를 그린 다음에 이제 청소를 시작하죠. 청소를 하는 걸 봤는데 소리가 조금 작아요. 소리가 제가 지금 집에서 쓰고 있는 것보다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소음이 굉장히 적어서 아기나 반려동물이 있는 경우에 스트레스가 심하잖아요. 이 소리 때문에 스트레스가 좀 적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 같은 1인 가정은 집에 없을 때 청소하니까 소리 크든지 말든지 큰 상관은 없었어요. 그 다음에 청소 성능, 흡입력 PA라고 그러죠. PA, 파스칼. 제가 쓴 거는 로모 P입니다. 이 등급이 로모 P, A, S 이렇게 있는데 제일 비싼 모델인 로모 P를 써봤고요. 제가 쓴 거는 물론 한국 정발 출시 모델이 아니라 유럽 모델인데, 유럽 모델이나 한국 모델이나 흡입력은 똑같을 거니까 써봤거든요. 흡입력이 25,000 파스칼. 이게 현재 출시된 것들 중에서는 가장 세요. 다른 플래그십들은 지금 현재 2만에서 22,000 정도. 근데 이건 좀 애매한 얘기인 게 최신 걸 사면 당연히 제일 셉니다. 만약에 내년에 청소기를 사신다 그러면 25,000이 넘는 게 나올 거예요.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흡입력이 제일 센 건 맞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기존에도 제가 괜찮은 걸 쓰고 있었는데 기존의 제 청소기가 청소기를 헛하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청소기를 매일 돌리거든요. 매일 매일 저 없을 때 로봇 청소기가 청소를 하고 있죠. 아침에 나올 때 청소를 시켜놓고 나옵니다. 그렇게 집을 자주 어지르는 편이 아닌데도 청소를 매일 해요. 깨끗하라고. 위생이 중요하니까. 근데 이 DJI 로모 P 이 친구는 카펫도 청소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더스트 백을 봤더니 저희 집이 생각보다 굉장히 더러웠습니다. 매일 청소를 하는데도 한 달밖에 안 썼는데도 더스트 백이 한 반 정도는 찼더라고요. 더스트 백 안을 보니까 우리 집에 이런 먼지가 있었어? 하는 시커먼 먼지들이 있었습니다. 좀 신기하죠? 우리 집이 정말 더러웠구나, 이런 쓰레기 소굴에 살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다른 집보다는 깨끗할 거예요. 저는 혼자 사니까 그렇다 치고 보통 가정에 이제 2명에서 3명 정도는 살잖아요. 그러면 저보다 훨씬 많은 먼지가 나오겠죠. 매일 청소를 하는데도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 보니까 더욱더 매일 해야 되겠다, 이런 판단이 들더라고요. 바닥에 물걸레 보면 물걸레 다리를 이렇게 뻗어주는, 이게 로보락의 기술인데 DJI도 그걸 썼더라고요. 다리가 가다가 모서리를 만나면 물걸레를 이렇게 쓱 뻗습니다. 그래서 구석까지 이렇게 닦아주는 기능이 있죠. 그래서 그간 집이 굉장히 깨끗한데 오늘 반납하게 돼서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투명 디자인은 왜 투명한가 봤더니 이게 다 보여주기 위해서 얼마나 청결한지. 뒤집어서 걸레를 보시면 한 달 썼는데도 걸레가 굉장히 깨끗하죠. 먼지통 굉장히 깨끗하고요. 물걸레를 빨아주는 스테이션 안쪽도 찍어봤는데 굉장히 깨끗하죠. 이게 투명한 이유가 이걸 다 보여주기 위해서인 거예요. 이 물걸레가 깨끗한 이유는 딴 업체들은 그냥 물로만 빨잖아요. 근데 로보락 이 친구는 전용 린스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통 물걸레 이거를 전용 린스 같은 걸로 빨아요. 그러니까 딴 업체는 그냥 물로 조물조물 한다 그러면 실제로 세탁을 해버리는 겁니다. 아무래도 시간은 더 걸릴 텐데 위생상으로는 더 좋겠죠. 이 린스 솔루션이라 부르는데 이 린스 같은 경우에는 추가 구매를 계속 해야 되겠죠. 다 떨어지면 또 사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설계를 잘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어쨌든 위생 중요하잖아요. 위생이 중요하니까 린스는 그냥 사시면 되고, 물걸레도 굉장히 깨끗하고 스테이션도 깨끗하고, 오수통 보면 오수통은 어떤 업체든지 이걸 열면 굉장히 악취가 납니다. 오수를 모으고 그거를 바로 안 비워주면 거기서 이제 썩기 시작합니다. 물걸레 썩는 냄새가 나기 시작하죠. 저는 정수통 몰라도 오수통은 항상 자주 비워주는 편인데 이 오수통도 어느 정도 씻은 상태로 내보내기 때문에 그렇게 지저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냄새 같은 게 좀 덜해요. 안 나는 건 아닙니다. 좀 덜하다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매일 오수통을 비워줘야 했다면 한 3, 4일에 한 번 정도로 오수통 비워주는 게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비교적 편해진 거죠. 애초에 직배수 옵션이 있잖아요. 직배수 옵션 꼭 하십시오. 여러분 새로 인테리어 하신다? 새로 청소기를 들이신다? 그럼 웬간하면 직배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직배수 하시면 여러분은 하실 게 없어요. 청소기가 다 합니다. 청소 날은 두 개로 분리돼 있죠. 요것도 이제 막 상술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청소 블레이드는 두 개인 게 편합니다. 왜냐면 한 개면 거기에 머리카락이 말려요. 그래서 멈춥니다. 나눠져 있는 경우에는 말리다가 그 중간으로 머리카락이 쏙 들어가요. 그래서 먼지통에 머리카락이 모이게 되고 모인 머리카락이 더스트 백으로 가게 되죠. 저는 이제 머리가 길지 않고 남자 혼자 사니까 머리카락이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근데 이제 집에 여성분이 계신 경우에는 이 머리카락이 굉장히 크리티컬한 이슈거든요. 그래서 두 개로 나눈 게 가능하면 더 좋다. 한 개짜리면 나중에 결국에는 요 머리카락이 감기다 감기다가 나중에 가위로 잘라줘야 됩니다. 근데 두 개인 경우에도 물론 머리카락이 감기지만 그 현상이 훨씬 덜해요. 위생 중요하신 분들은 DJI 로모가 좋은 선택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로봇 청소기 자주 쓰시는 분들 잘 아실 거예요. 로봇 청소기의 적은 카펫, 머리카락, 그리고 전선입니다. 일단 카펫 해결됐고요. 머리카락 듀얼 블레이드로 해결했죠. 전선 한 달 쓰는 동안 제가 몇 번 전선을 감나 체크를 해봤습니다.
딱 한 번이었습니다. 보통은 저희 집에서 쓰는 거 라이다 센서가 있고 좋은 청소기인데도 한 3, 4일에 한 번 전선을 감거든요. 그래서 살려주세요, 더 이상 청소를 못합니다, 이런 메시지가 맨날 와요. 그럼 이제 퇴근해서 애를 살려주죠. 근데 DJI 로모 딱 한 번 감았습니다. 딱 한 번. 그러니까 안 감았다 이건 아니에요. 2mm 장애물을 감지한다고 하는데 장애물을 못 감지한 거죠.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이면 해줄만 하지 않나요? 살려줄만 하죠. 그리고 라이다 센서로 단차를 파악하거든요. 설정에도 단차를 파악할 거냐 말 거냐는 설정이 있어요. 단차는 당연히 파악하라고 설정을 해놨는데 기존에 제가 쓰던 로봇 청소기는 항상 저희 집 화장실에 떨어져 있습니다. 이 친구가 청소를 하는 순서가 있어요. 방 1, 2, 3 이렇게 하는데 3번으로 가다가 항상 화장실에 떨어져요. 그래서 3번 방만 따로 청소를 해주죠. 구역 설정에서. 근데 DJI 로모 단차 파악하니까 절대 안 떨어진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떨어졌습니다. 제가 청소를 하는 거 봤는데 정말 그 단차를 파악하고 안 떨어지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봤더니 한 달 동안 여러 번은 아니고 두 번 떨어졌습니다. 두 번. 그 화장실 문을 제가 닫고 나가면 되는 건데 아침에 정신 없으니까 그냥 막 나간단 말이에요. 근데 한 달에 두 번 떨어졌고 구해줬습니다. 아예 안 떨어지면 좋겠지만 한 달에 두 번 살려주세요 하면 살려주면 됩니다. 전선은 한 달에 한 번 감았고 화장실에는 두 번 떨어졌다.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합니다. 지금 제가 쓰는 것보다 전선은 한 10분의 1 수준으로 덜 감는 것 같고 화장실은 한 5분의 1 수준으로 덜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문제가 가격이에요. 성능 이슈가 아니에요. 가격이 문제입니다. 로봇 청소기 보통 한 40만 원, 50만 원 하면 괜찮은 거 사시잖아요. 이거는 200만 원이 넘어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비싼 걸 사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또 이런 생각도 들어요. 로봇 청소기 한 번 사면 한 10년 쓰거든요. 40만 원짜리, 50만 원짜리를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쓸 거냐, 200만 원이 넘는 걸 스트레스 덜 받고 쓸 거냐 하면 저는 40만 원, 50만 원짜리. 어쨌든 뭐 인테리어를 하신다거나 신혼살림을 마련하신다거나 하면 그때는 기본적으로 돈을 많이 쓰잖아요. 이게 냉장고, 세탁기에만 돈을 많이 쓰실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더 훨씬 자주 쓰는 게 청소기예요. 청소기에 돈을 쓰시는 것도 괜찮겠죠. 직배수를 꼭 하시기 바라고, 직배수 옵션이 들어가면 가격이 많이 비싸지죠. 이 로모 P도 그래서 비쌉니다. 150만 원이 넘는데 어쨌든 한 번 사서 좋은 거를 오래 쓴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이 로모 P 굉장히 좋은 옵션입니다. 특히 정말 위생적으로 좋았습니다. 너무 깔끔해서 청소기도 한 달 썼는데 하나도 지저분하지 않고 심지어 오수통도 깨끗했어요. 그래서 로모 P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로모 A랑 S도 기본적인 스펙은 비슷하거든요. 로모 P가 투명하잖아요. 근데 로모 A와 S가 싸질수록 점점 덜 투명해집니다. 그래갖고 로모 S까지 가면 그냥 평범한 모양이 되죠. 이 뭔가 아쉬운데 어쨌든 위생적으로는 좋으니까 그렇다 치고요. 보통은 이 스테이션들이 다 네모네요. 이렇게 네모났죠. 네모났다고 안 예쁜 건 아닌데 DJI 로모는 앞이 이렇게 둥그래요. 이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투명한 제품들 있잖아요. 스마트폰 Nothing이나 아니면 진공관 스피커들, 그리고 티네이지 엔지니어링의 제품들 좋아하신다 그러면 뭐 최고의 선택이 되겠죠. 저희 집은 굉장히 심플한 인테리어인데도 집에 어울렸습니다. 굉장히 임팩트 있고 예쁜 디자인인데 인테리어 보시면서 이게 투명한 게 우리 집에 안 맞다 그러면 A나 S로, 투명한 게 우리 집에 어울린다, 우리 집 인테리어 최고다 하면 로모 P로 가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결론, 현존하는 로봇 청소기 중에 가장 스트레스가 적다, 소리가 적고 장애물을 잘 피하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적다, 그리고 위생적으로 가장 뛰어나다. 이 두 개만 아시면 되고, 그래서 예산 투입할 자신이 있다 하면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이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드리고 싶은데 기존에 써봤던 항목에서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답변을 드릴 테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항상 깨끗한 얼굴, 깨끗한 몸으로 여러분과 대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제품 리뷰, 재밌는 AI 정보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구독, 아이하니.